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서게 되어 여러분 모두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3절 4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아멘. 오늘은 천국의 성격이란 주제로 말씀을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변화되면서 우리에게 종말에 대한 예수님의 별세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리고 그 가운데 주님께서 다시 죽으시고 살아난다라고 하는, 고난받고 십자가의 죽음에서 부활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16장에 한 번, 17장에 두 번, 이렇게 해서 세 번을 예수님이 내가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어요. 제자들은 그 말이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18장의 이야기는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한 달 전 정도 남아있는 시간이 아주 촉박한 시간이 되었어요. 그런 시기에 제자들은 또 다시 이야기합니다. 누가 천국에서 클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서로 자리다툼을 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에게 누가 크냐라고 하는 이 명예욕이죠. 누가 더 높으냐라고 하는 자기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세상에서도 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항상 우리 안에 그렇게 죄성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럴 때 주님께서 누가 큰 자인가라고 하는 것을 하면서 어린아이 하나를 세워서 교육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죠. 1절에 보니까 말하기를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까. 바로 그때라고 하는 토대라고 하는 그 말, 상황이 바꿔지는 그런 말인데 그 바로 앞에는 세금을 내는 물고기를 잡아서 입에서 나온 것으로 세금을 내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시간들을 보았을 때 예수님이 이제 한 달 정도 남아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죠. 미국의 tax는 4월 15일 보고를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당시에 아달월에 그들이 이 세금을 걷었다는 것들을 볼 때 바로 한 달 정도 남아있는 것을 알게 돼요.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제자들의 그 마음을 주님이 또 다툼을 들으시고 어린아이 실물 교육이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이 어린아이와 같이 되라. 어린아이와 같이 작아지란 말도 아니고 어린아이와 같이 되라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인가? 우리는 어린아이가 죄 없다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우리는 모태에서부터 죄 중에 났다라고 다윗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말이 아니고 우리가 이어지는 것처럼 겸손하지 않으면 낮았다, 자기를 낮추지 않으면, 여기서 나타나는 것은 어린아이는 부모를 의존하는 것이에요. 부모의 의존, 부모의 말에 의하여서 신뢰하는 것, 의뢰하는 것들을, 그래서 부모의 의뢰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제자들에게 말씀하는 오직 그들 어린아이에게 와서 이곳에 서라라고 하니까 와서 서는 것이죠. 그와 같이 주님이 부르신 대로 시키는 대로 주님을 신뢰하면서 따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린아이와 같이 신뢰하는 자가 천국에서 크다. 4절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자기를 낮추는 사람, 당시에 어린아이들은 아주 요즘같이 어린아이들이 아주 중요한 그런 자리가 아니었어요. 객과 고아와 과부라고 그렇게 이야기한 것처럼 이 어린아이들의 삶은 새롭게 요즘의 시대에 들어와서 그렇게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여자들과 같이 숫자에도 세지 못하였던, 그러니까 중요한 증인이 될 수 없었고 숫자에도 들어가지 않는 그런 무시당하는 그런 사람들이, 아이들이 바로 어린아이였죠. 이와 같은 그런 권리가 없고 인정받지 못했는데 천국에서 크고자 하거든 바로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춘 자가 되라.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하는 그런 말이죠. 그래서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낮추는 사람, 천국에서 크고자 하는 자는 더 낮춘, 자기가 낮아지고 섬기는 자가 크다. 우리는 교회에서 이런 말씀들을 이제 자주 들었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큰지 어떤 사람이 정말로 믿음이 좋은지 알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의 행동에서는 어린아이와 같이 그렇게 겸손하고 낮아지고 되는 것을 무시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너무나 많이 상처를 받게 되는 것이죠. 서로 크고자 하고 자리다툼을 하게 되는 그것이 많아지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서로 자기들의 삶을 나누고 또 자기 중심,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을 이끌어가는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리더라 생각하고, 그렇지만 성경은 주님 앞에서 낮추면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들어주고 존중하고 그러면 바로 그 사람이 큰 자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래서 기억할 것은 예수님의 제자도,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도 우리 이야기 주님께 배우는 자, 주님을 따르는 자, 또 여기서 말한 것처럼 겸손한 자, 그 사람이 바로 천국에서 큰 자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와 같은 사람들, 우리의 자신들은 얼마나 교회에서 오래 다니면 익숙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우리가 큰 자인가 그것으로 나타내려고 하면 안 되고, 소외된 사람, 여기서는 꼭 어린아이만이 아니라 이 어린아이 같이 교회에 쭈뼛쭈뼛하고 잘 적응하지 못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에 대하여서도 동일하게 말하는 거죠. 이런 사람들을 시험 들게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6절에 말하기를 누구든지 나를 믿는, 그랬어요. 예수님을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 그러니까 어린아이는 이 꼬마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사람 중에서도 성격상 또 여러 환경상 자기 자신을 드러내지 못하고 있는지 없는지 모를 정도로 모임 때마다 한마디도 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도 될 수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이와 같이 소외되기 쉬운 사람을 어린아이라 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죠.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리라. 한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을 실족하게 하면 정말 우리 자신의 생명의 가치가 없다라고 할 정도로 이 연자 맷돌을 목에 맨다. 이 연자 맷돌은 사람이 돌리는 것이 아니라 나귀가 또는 말이, 소가 돌리는 큰 연자 맷돌이에요. 또 특별히 가버나움에는 이 연자 맷돌을 만드는 공장이 있어서 그들이 눈에 보이는 곳곳마다 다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목에 메고 물속에 빠지면 살아남을 사람이 없습니다. 그만큼 다른 연약한 자들을 향하여서 자기 자신 때문에 시험 들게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주님이 오늘 천국의 성격에서 나는 약한 자들에 대하여서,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형제 자매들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라고 그렇게 묻고 있는 거죠. 이제 이것을 그냥 놔두지 않고 주님은 더 깊이 말씀하고 있어요. 천국과 지옥에 대한 것으로 우리에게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7절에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으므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시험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만드는 그 사람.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에는 시험이 반드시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시험을 내가 만들어내는 사람이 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라고 그렇게 말하죠. 그래서 세상은 분명히 문제가 있고, 그렇지만 내가 실족하게 하는 그런 당사자, 내가 모든 문제들을 만드는 그런 화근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된다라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의 명령은 아주 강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말하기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능, 또 우리의 가지고 있는 육체, 어떤 것이라도 우리의 가진 것들로 인하여서 상대방을 시험에 들게 만든다면 그것은 차라리 없는 것보다 못하다라고 하는 것으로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심지어 우리의 육체를 통하여서도 내가 잘난 것들로 상대방을 실족케 한다면 차라리 없는 것이 낫다 할 정도로 강하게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8절에 보니까 말하기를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내 손이 그리고 내 발이 그 죄를 범하는 그리고 원인들을 만들어가는 그런 일이 있다면 그것을 찍어내버리라. 여기서는 강조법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대로 그렇게 하라는 것이 아니고 그만큼 조심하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문자적으로 받아들이면 우리는 이 교회에 한 사람도 살아남을 사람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영원한 지옥, 그 영원한 불에는 빠지지 않도록 우리의 자신을 잘 돌보라. 그 말은 이 형제 자매들을 향하여서 우리가 시험을 만드는 그런 일이 되면 안 된다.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리라. 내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진 것보다 나으니라. 8절에서는 영원한 불로 이야기했고 9절에서는 지옥불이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내 몸의 것들을 잃어버릴지라도 천국에 가는 것이, 부족하더라도 손해보더라도 좀 마음이 아프더라도 내가 시험 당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렇게 좀 약하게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고 할지라도 고난당하더라도 그렇게 부족한 채로 천국에 가는 것이 온 몸이 멀쩡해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 다 가지고 하면서 다른 사람들 시험 들게 하고 결국은 내가 지옥불에 떨어진 것보다 낫다. 무슨 일을 해서도 지옥에는 가지 말라라고 하는 그런 강조고, 또 더 정확하게는 무슨 일이 있어도 다른 사람들을 시험 들게 하는 일에 내가 당사자가 되지 말라라고 하는 것으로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천국 시민의 자격과 또 상에 대하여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어린아이 하나를 세워놓고 주님이 말씀하는데, 신앙생활 우리에게 내가 무시했던 사람, 그 사람을 향하여서도 하나님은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계신가라고 하는 것을 10절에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삼가 이 작은 자 중 하나도, 이 작은 자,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고 숫자도 세지 않는다니까요. 그런데 그 작은 자 중 하나라도 업신여기지 말라, 함부로 대하지 말라, 무시하지 말라, 경시하지 말라. 성도들 특별히 우리는 교회에 어떤 옷을 입고 오고 손에 뭘 끼고 오고 뭘 가지고 그런 것들로 평가하지 말고, 외모로 평가하지 말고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가라고 하는 것을 말하면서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그렇게 해서 하늘에서 그들의 천사들이 이와 같이 주님을 본다. 그 말은 하늘에 하나님 앞에 날마다 그들의 삶을 오늘 누가 이 형제에게, 이 어린아이에게, 이 집사님에게, 이 권사님에게 이런 일들을 하고 모욕하고 무슨 일을 했다라고 낱낱이 보고한다라는 그런 의미겠죠. 그래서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얼굴 항상 뵙느니라. 그냥 얼굴 본다는 말이 아니라 리포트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은 전부 다 하나님 앞에 기록되고 있는 것이고 하나님이 다 아신 바 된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와 같이 모든 천사들은 구원받은 자들 섬기라고 보내진 것이고, 그와 같은 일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는 일이 전부 다 하나님 앞에 그들에게 하는 것만 아니라 내 삶 자체도 오늘은요, 누가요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그렇게 하면서 다 보고를 하는데 하나님이 들을 때 아, 내 사랑하는 아들, 내 사랑하는 딸이 그와 같이 살았다라고 하는 것을 들으면 얼마나 마음이 안 좋은가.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99마리의 양을 가지고 있으면서 한 마리를 잃어버리면 찾으러 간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10절 뒤에 이어지게 돼요. 그래서 한 마리, 99마리와 한 마리면 그렇게 큰 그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한 마리의 입장이 됐을 때, 내가 한 마리의 입장이 됐을 때 하나님은 나를 찾으러 오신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주님은 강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내가 99마리에 들어간다면 뭐 한 마리야 잃어버려도 상관이 없겠지만, 그러나 내가 한 마리에 들어간다 생각하면, 아, 내 목자는 나를 찾기 위해서 길을 찾고 시간을 들여가며 나를 찾고 찾기까지 찾는다라고 하는 그 말을 지금 우리에게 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한 실족하는 영혼도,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을 실족케 하는 사람들을 일으켜 세워야 될 필요가 있고, 죄를 지은 사람도 돌이켜서 돌아보면서 그들을 중심으로 용서하고 또 회복하도록 그렇게 해주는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죠. 15절에 바로 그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15절 내용에 보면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내가 그 네 형제를 얻을 것이요. 자, 우리에게 죄를 범한 자가 있으면 그 죄 지은 자에게 일대일로 가서 아무도 모르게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고 뭘 잘못했는지 권면을 해서 그를 돌이키라 라고 하는 것이잖아요. 만약에 안 들으면 주님이 말씀하시길 두세 사람이 가서 이야기해라. 그리고도 안 들으면 교회에 이야기하고, 그리고 안 들으면 이방인처럼 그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대하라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잘못했을 때 몇 번까지 용서할 것인가? 예수님은 70번씩 7번을 70번까지라도 하게 하라 라고 하면서 우리에게 형제에 대한 또 지체에 대한 실족하게 만들거나 또 그들을 일으켜 세우는 일에 대해서 우리 자신이 잘 준비하고 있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1만 달란트 빚진 자와 100달란트 빚진 자에 대해서 주님이 말씀하시는데, 100달란트 빚진 자는 1달란트는 하루 일당이기 때문에 3개월 10일이잖아요. 3개월 정도 빚진 자, 그 분량 빚진 자와 1만 달란트, 1만 달란트는 너무 많아서 계산하기도 힘들 정도로 6,000일에 대한 것이 금 1달란트입니다. 그러니까 1만 달란트는 20만 년을 일해야만 얻을 수 있는 거의 불가능한 것이죠. 여러분이 살아도 몇 년을 살겠어요? 20만 년을 살아서 그것을 돈을 벌어서 하루에 6일씩 한다고 해도 그와 같이 20만 년을 해야만 벌 수 있는 그 돈을 다 탕감해 줬는데, 자기는 그런 탕감을 받고 와서 자기에게 3개월 정도 빚진 자를 그를 목을 잡고 감옥에다 집어넣는 그런 것은 바로 용서받은 자의 삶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면서 우리에게 오늘 본문을 마감하는 35절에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에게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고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라고 하면서 결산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35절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오늘 이 말씀을 들을 때 제자들은 누가 서로 높으냐라고 하면서 지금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또 요한의 그 세베대의 아내가 와가지고 형제들을 데리고 아들들을 데리고 주님 오른편 왼편 하면서 그렇게 할 때 얼마나 시기심이 일어나고 분쟁이 일어나고 나누어지고 하는 것들이 있겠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양쪽 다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아무나 어린아이와 같이 낮춰지지 않으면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내가 너희 죄를 사해줬기 때문에 우리는 계산할 수 없는 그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조금 잘못한 사람 용납해주고 그렇게 해야 사랑받은 자로 용서받은 자로 살아가는 것이지, 나는 하나님께 내 죄 사해주세요 날마다 기도하고 그렇게 원죄와 자범죄와 고범죄 모든 것들을 다 사함받아놓고 나에게 죄 지은 자에 대해서는 내 마음을 닫아버리면 안 된다. 주 안에서 천국은 어떤 사람이 들어가고 천국의 성격은 어떤 것인가? 바로 주님을 의뢰하면서 또 겸손하게 섬기면서 겸손하면서 그리고 형제 사랑을 내 안에서 용납하고 마음으로 사랑하는 사람, 그 사람이 진정으로 하나님 나라의 시민의 그런 삶으로 살아가는 것. 오늘 우리 교회에 또 가정에 우리의 삶이 내 안에 이와 같이 낮아짐으로 또 형제들을 용서하고 사랑하는 그런 주님의 사랑이 전달되고 있는 그런 사랑, 은혜 받은 자, 용서받은 자의 삶이 있는지 돌아보면서 천국에서 누가 큰가? 바로 섬기는 자가 크다라고 하는 사실을 통하여 누구든지 섬기는 자로, 나는 너희 중에 섬기는 자로 있느니라. 하나님 나라는 섬기는 나라입니다. 그 섬기는 자로 주님과 함께 섬기는 귀한 믿음의 동역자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높아지려고 하면 문제들이 많습니다. 이것저것 계산을 해야 됩니다. 내 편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나 낮아지려고 하면 모두를 포용할 수 있습니다. 주님 닮은 자가 되어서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려 하고 도리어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 위해서 대속물로 주러 오신 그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주님 한 사람 한 사람을 귀하게 여길 때 우리도 존귀한 자가 됩니다. 주 안에서 이와 같은 서로 사랑하며 진심으로 세워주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